나 지금 너무 빨리 나왔냐?
오케이.
기다려! 기다려!
<laughs>
시작!
오케이, 다이어리부터 Let's go.
오케이. 성화야 나와라. 좋은 말 할 때.
<laughs> Let's go. 아니, 산이가 나와야지 바로.
와우.
교환하기도 이제 귀찮거든.
성화면 그래도 교환하기 편하잖아.
아니. 얍!
어? 아?
어, 잠깐만, 잠깐만.
아! 왜?
근데 나쁘지 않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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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쁘지
누구야?
아니, 나 근데 지금 파란색 착장을 본 거 아니.
않은데.
지금 홍중이 같아, 하나.
내가 아는지
음.
어, 오케이.
모르는지부터 볼게. 음, 한 명은 아는데 한 명은 몰라.
음, 한 명은.
너가 아는 애가 누군데?
예.
근데 분명히 모르면은 안 좋거든?
어. <laughs> 나쁘지 않아.
<laughs> 일단 산이가 아니라는 거야.
아니 나쁘진 않아.
우영인가? 홍중이 우영이?
일단 일단 이거 까 일단 이거 까 일단 이거 까.
홍중이 홍중이 민기면 난 조금 기분이 기분이 저 별로 안 좋아.
너 진짜 무섭다, 너. <laughs> 너 무섭다.
나?
아니, 얘.
아니, 왜냐면 혜연이가 모르면은 이건 이
내가 나 에이티즈에서 아, 딱 구분할 수 있는 애 두 명 있거든.
아, 잠깐만.
왜 뭐 하는 거야?
우리 이렇게 뒤집어서 나오거든.
음.
오케이.
와, 진짜 앨범깡 많이 해본 사람 같다, 너.
Let's go. Let's go.
아! 이거 나연이 며칠 전에 이- 어?
어, 왜 눈썹이 이제 팔자가 됐어.
어? 야, 완전
야 이거부터 까 이거부터 까.
Let's go.
야, 야, 완, 야, 완, 야, 이거 며칠 전에 똑같이 깠잖아.
아! 미안해. 어, 이거 똑같아. 혜연이 나.
근데, 근데, 근데 완전 똑같아, 이것도.
미친 거 아니야? 어.
그니까, 우리 딱 이렇게
어, 이렇게
아, 나, 나
깠어.
나왔어.
홍중이라 괜찮은 줄. 야 일단 이거 까 이거 까 이거 까 이거 까.
머리에 뭘 저렇게.
아, 야, 소, 소리를 너무 빡 질러가지고 <laughs> 목이 너무. 아, 일단은 그래, 그래 이거 홍중이네.
너 무당이야, 너.
어, 뭐야, 우영?
영이야.
그래.
뭐야?
맞춰버렸다니까.
약간 좀.